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5장 19절에서부터 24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5장 19절에서부터 24절입니다. 창세기 5장 19절에서부터 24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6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명절 추석 때가 특별히 하는 인사가 그죠? 새해 복 많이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잘 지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추석에 이제 아마도 가족들과 좋은 시간들을 보내실 텐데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 한 주 동안 이제 말씀을 읽다 보니 이 동행이라는 키워드가 조금 마음에 많이 남았습니다. 이 동행이라는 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누었었던 그 요셉의 이야기에서도 이 동행이라는 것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어느 곳에 있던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동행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동행이라는 것이 정말로 큰 은혜가 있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냐면은 서로 무언가를 의지해야 되는 존재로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단 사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은 스스로 존재할 수가 없는 존재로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냐면서 항상 어떠한 것들을 갈망하게 되어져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갈망을 올바른 대상에게 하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바로 우리 안에는 공허함이라는 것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어떠한 것들로 채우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채울 수 없는 것들 때문에 매 순간 혼란스러워하고 고난에 빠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끝에는 무엇으로 이야기를 종결맺게 되어지나요? 죽음이라는 것으로 종결맺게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많은 사람들이 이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게 되어지면은 이 죽음을 보지 않은 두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은 선지자들의 대표였던 엘리야이고 다른 한 사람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녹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잠깐 짧게 4절 정도 등장하는 것 같은 이 에녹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보셨기 때문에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갔는지를 오늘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았던 이유라고 한다면 오늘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어져 있나요? 창세기 5장 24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5장 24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바로 에녹이 이 세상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본 것이 하나님과 동행한다? 이 동행한다라는 생각은 분명히 알겠는데 정말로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다 라는 것인지를 제대로 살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합시다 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녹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창세기 본문에도 나오지만 한 군데 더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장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오게 되어지는데, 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선진들 가운데에서 특별히 에녹에 대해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우리 히브리서 11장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1장 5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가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라 그럽니다. 그러기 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은 자가 바로 에녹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믿음과 기쁘시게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연관을 갖게 되어지냐면은 우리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 믿음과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쁘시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에녹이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느냐라고 하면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또 그렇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떠한 이야기를 덧붙이냐면은 창세기 5장 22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5장 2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아멘. 처음부터 그 삶 전체에 대해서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특별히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합니다. 므두셀라를 낳기 전에 에녹은 몇 세를 살았냐고 하냐면 성경에 65년간의 삶을 살았었다 그럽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 65년간의 삶을 주목하신 것이 아니라 므두셀라를 낳은 후 하나님과 동행한 300년을 주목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므두셀라가 어떤 의미가 있길래, 므두셀라를 낳은 것이 어떤 의미가 있길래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하는지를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은 창을 던지는 자라는 뜻입니다. 지금도 물론 우리가 이름을 막 듣지는 않지만 특별히 구약에서 이 이름이라는 것은 단순히 불리우는 대상을 뛰어넘어 가지고 그 존재의 본질과 정체성을 부여하는 것에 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너희가 이제는 아브라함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그의 어떠한 전반적인 운명이 변화되어질 때 그 이름을 변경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러한 권리를 부여하셨다라고 합니다. 창세기 2장 19절 말씀, 창세기 2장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이름이 되었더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그냥 가벼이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중하게 생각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 맡겨주신 다음에 어떻게 하시나요? 그 앞으로 가게 하시면서 어떻게 이름을 부르나 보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저 아유리 지유리 이름을 붙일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마도 다들 기도를 하고 지으셨겠지만 이 율자가 흐를 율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교회 이름을 정하기 전에 아, 정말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지혜가 흘러갔으면 좋겠구나라고 해가지고 이 이름을 지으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므두셀라, 이 창을 던지는 자라는 이 이름에 하나님께서 담으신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므두셀라가 죽음으로 인해서 어떻게 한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냐면은 이 므두셀라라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당시에 만연했던 그 죄악들을 하나님께서 멸절해 버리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이 므두셀라가 그 죽음을 때를 통해서요. 실제로 성경을 이렇게 계산해 보면은 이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노아의 홍수입니다. 그래서 이 므두셀라가 죽은 해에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그 홍수의 심판이 시작되게 되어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이런 생각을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므두셀라라는 사람을 통해서 왜 인류의 어찌 보면은 멸망을 점치셨을까라는 것을 의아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인을 주시고 어떠한 말씀을 허락하신 이유는 무엇이요? 오늘날 우리가 심판의 말씀을 들으면 어떠한 사람은 두렵고 어떠한 사람은 다시금 회복함을 누릴 것입니다. 왜요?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현재 만약에 잘못 가고 있는 길이 있었다면 어떻게 돼요? 그것을 돌이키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므두셀라에게 그 심판이라는 명령을 허락하여 주시면서 그 혹시 므두셀라가 산 횟수가 언제인지 아나요? 7절에 보게 되어지면 27절에 969세를 살았다라 그럽니다. 이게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의 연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바라보실 때 그 심판하시기까지 얼마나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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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참으셨나를 바라볼 수 있는 대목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에녹은 이 므두셀라라는 사람을 낳고 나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므두셀라를 볼 때 어떻게 돼요? 에녹은 아, 창을 던지는 자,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자신의 자녀가 죽는 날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야 라고 하면서 어떻게 돼요? 다시 마음을 돌이키고 다시금 되새겼을 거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기 전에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다 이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므두셀라를 낳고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라고 이렇게 인쳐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오늘날 이러한 심판의 메시지를 겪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전에 이제 혹시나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밀레니엄 시대라고 하면서 2000년도 이제 딱 되기 전에 이제 안나 안 태어났을 때 제가 마지노선이죠 이제. 그 딱 2000년 된다고 했을 때 세상은 어떻게 됐냐면은 이제 막 2000년 1999년도에서 2000년 넘어가면 막 컴퓨터가 마비될 것이다, 세상은 멸망할 것이다 라고 수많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잘못된 종말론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그 날만을 아주 손꼽아 기다리면서 열심을 다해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녹도 마찬가지로 이 므두셀라를 보면서 어떻게 했다 그러는 것인가요? 하나님의 뜻을 계속 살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잘못된 종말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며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단순히 이것은 죽고 살아야 되는 문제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에녹이 므두셀라를 바라보면서 집중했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집중한 것입니다. 그 잘못된 종말론을 가진 사람들은 그 종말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을 따랐지만 이 에녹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각해 보면은 이 누군가 말씀하는 그 말씀의 대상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도 어렸을 때 생각해 보았듯이 이 선악과 아담과 하와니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하나님께서 생각해 보시면은 그 나무 열매 하나를 먹었다고 해서 그들을 심판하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그 동산 중앙의 나무를 먹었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이야기하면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누군가가 이야기하는가에 따라서 파급력이 다름을 우리가 조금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죄가 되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은 종종 우리가 이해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행하시는 일인데 막 어린아이와 뭐 가축과 모든 것 상관없이 모두 다 멸절하라, 이러한 것들을 조금 생각하면 우리 생각으로는 아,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인데 자비의 하나님인데 왜 그런 것들을 다 멸절하라 그러지? 이러한 것들이 조금 이해가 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죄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고작 나무 열매지만, 그리고 정녕 죽으리라고 했지만, 그냥 그러한 수많은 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뜻과 의미를 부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녹은 그 므두셀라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동행이라는 것은 결코 큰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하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어떤 수많은 이야기와 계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그것을 말씀하셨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우리가 알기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겁니다. 제가 정말로 과자를 정말 많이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과자를 정말 많이 먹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내는 제가 이제 과자를 많이 먹는 것을 안 좋아합니다. 왜 안 좋아할까요? 몸에 건강에 안 좋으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요? 같이 있으면은 절제함으로 이제 먹지 말라 먹지 말라 이렇게 하니까 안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제가 교회에 나와 있는 시간은 철저히 저와 하나님과의 시간이에요. 그럼 제가 그 안에서 그 과자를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유가 있어요. 근데 그 과자를 먹을 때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아내가 먹지 말라 그랬지 라고 해요. 그 생각이 들면 저는 어떻게 돼요? 과자를 들으면서 멈칫하는 것이에요. 비록 아내와 몸은 떨어져 있지만 어떻게 돼요? 그 말을 기억하고 내가 그 말을 따르면은 나는 아내와 지금도 함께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조금 이것이 이해가 안 된다면 반대로 해봅시다. 우리가 어떤 사람과 같이 있어요. 누군가와 이야기를 해요. 제가 만약에 안나와 이야기를 하는데 안나가 구구절절 저한테 무언가를 이야기하는데 제가 그 말을 듣지 않고 아, 이번 주일 점심은 뭘로 했으면 좋겠까, 이 생각만, 다른 생각만 계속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사람이 몸은 같이 있으나 같이 있지 않게 되어지는 거다라는 것이에요. 동행한다는 것은 이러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 어떠한 삶을 살던 간에 이것 가운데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요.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요? 그 가운데 있을 때에 내가 이 말씀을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기에 힘쓰면서 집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바라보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나의 생각하는 기준으로 삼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에녹이 바로 본문 가운데 이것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므두셀라를 통해서 창을 던지는 자로 이 자가 죽으면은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이 마음을 깨닫게 해주셨을 때에 이 에녹은 므두셀라를 보면서 어떻게 돼요? 아, 오늘 므두셀라가 죽을까 오늘일까 계속 이것을 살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어지는 것인가요? 분명히 성경의 세상의 끝날에 나타날 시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온갖 것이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어질 것이고 온갖 재앙들이 임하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셨나요? 무화과 나무의 잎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때와 시기를 우리를 살펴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것을 우리는 판단할 수 없으나 그러한 징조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아, 곧 예수님께서 오시겠구나. 이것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요? 매 순간의 삶 가운데에 아, 하나님께서는 언젠 오시겠지 라는 이것에 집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그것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놀라운 것은 인류 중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은 므두셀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인류를 오래 참으시면서 그 심판한 날을 더디더디 하시면서 어떻게 돼요? 돌이킴을 기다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누구는요? 노아라는 이 사람은 그 준비함으로 심판을 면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에도 아마 동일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알려주셨고 우리는 그 말씀을 매 순간순간 보면서 기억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이 정작 어떻게 되어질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때와 시기는 알 수 없을지라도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흐름에 동조하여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준을 삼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났고 어떠한 삶이 일어날지는 우리는 알지 모르나 그것을 벗어날 방법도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알지 못하지만 제가 아는 것은 오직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피할 길을 예비하시고 그 피할 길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경험케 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러한 삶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지기를. 그래서 우리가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 삼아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날마다 점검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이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할 수 있는 우리 흐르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